S방향 쪽에서 쐈는 것 같은데.
여기 있다.
저, 나 못한데?
찾았다.
움직여, 움직여. 근처로 움직여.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더 있어, 뒤에 더 있어, 너.
움직여, 빨리. 일단 교전하는 모습을 찍어야 되니까.
한 대, 한 대, 한 대 남았어, 한 대 남았어.
어, 클리어.
더 있다, 더 있다.
또 있어?
하나 또 있어요, 하나 또 있어요.
어디지?
얘네 초짠데?
저기 누구 뛴다. 보이죠?
아, 보여요. 어, 쉣.
쏴야 되나?
한 명 기, 한 명 기절?
오케이.
한 명도 한, 한 방 맞았는데. 에이케이 한 방이라 피가 많이 따랐을 텐데. 어, 어디야? 뒤에!
기절.
네, 뒤에 기절.
와, 이거 뭐야? 뒤에도 있었어. 카고팔은 뭔 소리야, 이거.
아, 저, 저,
앞에 집, 어. 집에 두 마리, 두 마리.
담장 옆에 가면 쏴요.
건너온다, 누가. 한 명 기절시켰다.
나 너무 멀어요.
아, 소음기 운동.
응, 뀨냥아 나이.
네.
나도 도착.
어, 길 건너, 길 건너에서 건너온대. 한 명 건너가고 있고, 저 살리러 가고 있고. 이 방향에 있대. 딱 건너왔는데, 딱 우리 발, 우리 발 앞에 있어. 온다? 온다? 한 명 온다?
오케이.
여기, 여기 있거든? 노란 핑 찍은데? 그 집에 들어갔다.
아이, 씨발, 이거 못 올라가냐.
두 명 있대, 두 명. 쟤들이 살렸다고 하면.
안 죽었어.
어.
나 잡았어.
아니야, 그거 또 있다. 두 명. 가자, 가자, 가자. 이건 잡아보러 가야 된다.
형, 나랑 팡돌이 멀어?
어, 일단 가까워.
어, 건너편도 있다. 아하.
저 차 뒤에 있다, 차 뒤에. 왼쪽. 아.
아, 건너편에 하나 더 있었네. 얘들 네 명이네.
여기 바로 위에 있다.
나오지 마요. 어.
건너편? 차 뒤?
어.
아니, 차 쪽에 저 집 안에 있는 것 같아.
아, 아, 지케, 아, 보이네. 아.
아, 나 죽었어. 어, 그 담벼락에 있어.
안 돼.
건너편 담벼락에도 있고.
저 있는 집 이 층에도 있거든요.
아, 내 괜히 밖으로 나가.
어, 쟤.
어, 건너편 담벼락.
다, 님들, 님들아, 다 이 새끼요.
어, 나 잘못 던졌어. 수류탄 내가 잘못 던진 거야. 어, 내가 잘못 던졌어.
어, 우측에, 우측에.
아,
집안에, 집안에, 집안에. 집안에 창문.
아, 이 층, 이 층.
이 층이었어? 집안이.
이 층에 샷건이요, 이 층에 샷건.
어.
이 층에 있다, 어.
나 추락사 했어.
어? 이거는 스겜하고
추락.
그래도 다 털렸다.
왼쪽, 왼쪽, 왼쪽. 기절.
음. 친구 온대. 일로 온나? 파밍할 생각하지 말고. 어어, 씨발, 아우, 저쪽 편이냐. 일단 살려라. 멀다, 멀다. 일단 살려. 어, 씨발, 차 타고 간다. 이 개새끼들아. 내 그거 타고 갈라 했더만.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나,
다 죽였어요?
친구 하나 있대, 친구 하나 있다. 컷. 와, 땀에.
뭐야? 혼자 다 했어?
개질 뻔.
더블유, 엔더블유 방향.
그건 신경 쓰지 말고. 지금 당장 급한 건 우리 앞에 놈이다.
어, 형. 어디지?
뒤에, 뒤에, 뒤에! 뒤에! 한 명 기절시켰고.
아, 바로 뒤에네. 저 죽었어요. 아, 나 왜 못 봤지? 나무 뒤로. 나이스.
이 앞에도 있는데.
네. 아니야, 걔네들, 걔네들 엔더블유 방향.
우측에 졸라 뛰고 있네.
아, 봤구나.
아이, 쉣.
아, 우리 뒤.
근데 지금 동접 백사십칠만.
아, 씨, 큰일 났다.
겁나 많은 거지.
어.
일단 올라갈게요, 형 있는 대로.
어.
롤 이후로 최고 동접일 거의. 아닌가? 오버워치가 더 많나?
이제 일로 이동했다.
아니, 롤이 더 많.
아씨, 소리 안 돼, 계속.
일로 와봐라. 총 줄 테니까.
네, 올라갈게요.
올라와서, 어, 아, 잠깐만.
진짜 많다.
됐다. 자, 니 엠포 물어. 바로 밑에 있다.
저 사십 발 있어요.
가또 다 배터리 없다.
뛰어내리자.
가요?
이쪽으로.
나 이 퍼센트인가 남았어.
충분히 없지. 어?
헛!
나이스.
<laughs>
뛰어내렸네.
어디로? 어디로?
오른쪽이에요. 끝났다. 아, 우리가 너무, 어, 형 보이잖아요, 지금.
음, 보인다.
왜 이리 안 맞냐?
아, 아.
아, 아, 씨발, 실망스럽네.
<laughs>
허허. 여기 시체 뭐라.
갈게요, 그러면.
음. 어, 왔다, 왔다, 왔다. 내 쪽에 내 앞에. 내 앞집, 내 앞집. 내 앞집. 아니, 내, 내, 바로 내 있는 집이다.
갈게요.
내 있는 집.
네.
내처럼 이런 벽에 붙어 있거든?
네.
컷. 어, 또 있다. 먹어, 먹어. 누가 내 싸움너, 씨. 누구야?
형이 쏜 것 같은데.
다음 원이. 아, 따개비가 이번엔 딱이었는데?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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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요.
어디, 아, 오네? 바로 앞에. 쏴라, 해. 쏴! 쏴!
한 명 더 가요, 지금.
어, 한 명 더 온대.
밑으로 왔어요, 밑으로.
밑으로?
네.
어디 방이야?
왔어요.
어, 내 쏜다, 씨발. 내 쏜다, 내 쏜다. 아, 씨, 또 죽었다.
왜 안 보여?
어, 갑시다.
잡, 잡으러 가자.
다시.
아, 이 빡신데. 되겠나? 한 명 발견해도 그냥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이 층에 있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끝?
올칼.
세 명 끝? 음.
나 이키.
아니다, 한 명 더 있다. 아직 기절이다, 임마. 아이가? 어.
어디야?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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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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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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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워, 따가워. 형, 뭐, 뭐, 뭐 있어?
자, 한 명 기절시켰고.
피 먹을 거 있어?
아,
아, 아이, 쉣, 맞았다. 나 부활. 야, 옆에, 옆에, 한 명은 옆에 나무로 이동해보라. 아니, 좀 이따 쏠 때, 어, 옆에 돌았다, 누가. 아이고.